안녕하세요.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이번에 보실 방은 청라언덕역 인근에 있는 저렴한 투룸 그린빌이고요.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. 현관에 보시면은 왼쪽에 신발장 있고요. 투룸 중에 첫 번째 공간으로 이렇게 현관 쪽에 붙은 작은 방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, 이쪽 첫 번째 작은 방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데요. 이쪽에 세탁기하고 큰 창문이 전면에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안쪽 방 이렇게 보이는데요. 에어컨 선반 이쪽 편에 이렇게 창문과 암막 커튼까지 있고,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부엌이 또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부엌이 현관과는 또 따로, 베란다와는 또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장점이 되겠고요. 싱크대, 가스레인지, 냉장고, 전자레인지까지 있고, 그 옆에 화장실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.co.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